안녕하세요. 요즘 마음이 무거우시죠? 연인이나 배우자의 바람은 우리 마음 깊은 곳을 찢는 아픔을 남깁니다. 사랑했던 만큼, 믿었던 만큼 배신감과 상처도 크게 다가오죠. 하지만 기억해주세요. 이 아픔은 당신이 잘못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당신의 가치는 타인의 행동으로 결정되지 않아요. 지금 느끼는 고통은 당신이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그리고 진심을 다해 믿었기 때문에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건 오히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증명하는 거예요. 지금은 울어도 괜찮습니다. 상처를 외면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하지만 이 상처 속에 영원히 갇히지 않길 바랍니다. 당신은 더 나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고 이 시간을 견디며 더 강해질 거예요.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주변의 마음을 나눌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더 사랑해주세요. 당신은 정말 소중한 사람입니다. 조금씩 천천히 괜찮아질 거예요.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